앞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전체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분이 강하게 나타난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을 드러내시고 그 시간을 통해 애굽과 이스라엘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보여주시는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뒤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 앞으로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사람들이 불평하고 모세를 욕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만과 불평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길을 열어 주십니다. 홍해를 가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그 홍해를 건너가게 하시는 것이죠. 반대로 애굽의 군대들은 홍해에 수장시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행하시면서 얻으려 하신 것이 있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광이었습니다. 17절, 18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시더라. 이스라엘을 따라오던 애굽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킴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처럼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실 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한 것은 믿음으로 지팡이를, 순종함으로 지팡이를 바다 위에 내밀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 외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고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라는 말이 하는 것이죠. 영광을 돌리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제가 공부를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임의로 드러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 주실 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어 보여주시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누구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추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주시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의 빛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무언가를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도록 순종함으로 기다렸어요. 그럴 때 비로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일을 보게 하셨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셨습니다. 30절, 우리 읽진 않았지만 30절, 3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통해 우리 삶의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그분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 한 절 찾아보고 싶습니다. 함께 찾겠습니다. 로마서 16장 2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6장 27절 말씀입니다. 네, 로마서 16장 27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한 번만 더 읽을까요? 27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을 통해 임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보았던 기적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것들, 우리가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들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모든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변화되어지고 그 삶 가운데서 기적을 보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봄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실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시고 말씀 가운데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기적을 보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만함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겸손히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이 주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영광이, 기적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믿고 따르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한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짖